이비에스를 살려고 팀을 팔았다? 형님들은 이비에스가 아니라 지비에스다! 진짜로 제가 봤을 때 이거를 이해 못한다. 내 영상 보는 사람들은 진짜 이제는 맞아야 돼. 체어샷 존나 날려야 돼. 진짜 체어샷. 체어샷 바로 날려야 돼. 여러분들. 육각형 의자로다가. 유튜브 친구들 안녕! 씨발! 지옥에서 살아왔다. 비제이 봉훈. 아, 정말 죽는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거기가 뭐 몸이 좋든 안 좋든 간에 그냥 지옥이야. 왜 할 게 너무 없어요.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여러분들, 내가 거기서 제일 많이 한 게 뭐 똥 싸는 횟수, 뭐 밥 먹은 횟수, 이걸 다 치더라도 여러분 열흘 동안 나는 샤워를 제일 많이 했다. 여러분들 진짜 먹지도 않고 싸지도 않고 그냥 씻고 자고 여러분들, 어? 진짜 여러분들 몸조리 잘하세요. 저는 물론 조금 무증상 환자여가지고 그래도 좀 괜찮게 돌아왔지만 여러분들 정말 코로나라는 거는 우리가 다 같이 이겨내야 되고 미리미리 예방하지 않으면 큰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건강하세요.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는 뭐냐? 바로 오늘 공지가 떴습니다. 무슨 공지가 떴냐? 신규 시즌 출시에 대한 공지가 나왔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 정리를 해보자면은 어, 우선은 이비에스 시즌과 어, 캡틴 시즌 이렇게 좀 출시가 되고, 지금 주기를 보고 자, 피파 어딕트에서 확인을 했을 때 또 대장으로 좀 예상이 된단 말이야. 영상을 제가 이 시세 관련해서 좀 올렸습니다만은 많은 분들이 조금 제가 봤을 때 난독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영상을 보고도 봉훈이 형 그러면은 이비에스를 지금 엠씨를 팔으라는 거지. 제가 봤을 때는 어 조금 말문이 막힌다 여러분들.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 이제 이거 말씀드리기 전에 요즘에 이 어휘력이라든지 문장 이해력 이런 게 굉장히 떨어진다 그래. 왜냐면은 요즘에는 글씨가 아니라 유튜브 영상, 영상, 음성으로 듣기 때문에 문장을 봤을 때 이해를 못한 경우가 많이 생긴다는 거야 여러분들. 자, 봉훈이 방송 보는 청소년, 독해력이 떨어진다, 이런 분들에게 저는 좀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부터 신문을 읽거나 아니면은 뉴스를 꼭 봐라. 인터넷 뉴스를 보면서 이 문장에 대한 이해력, 이 단어에 대한 어휘력 등을 좀 상승시켜야 될 필요가 있다. 여러분들이 우리나라의 미래야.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세요 여러분들. 우선은 우리가 좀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시즌이 여러분들 엠씨 시즌, 그 다음에 엘에이치 시즌, 이렇게 두 가지인가 지금 대장 시즌이. 그 미래인 놈들이 할머니한테 담배 셔터 시켰던 그 뉴스 굉장히 충격적. 사회적으로 무리를 빚었다 여러분들. 제가 옆에 있으면 바로 그냥 빤치로 그냥 깡냉이 날려버렸다 여러분들. 제 옆에 없어서 운이 좋은 줄 알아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삭스. 아, 저는 안 사다 주죠. 저는 진짜 죽방 바로 날리죠 진짜. 야, 주먹이 씨 그냥 여러분들 한마야 한마. 여러분들 맞으면 죽어버린다니까. 어?
진짜로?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이 이비에스와 엠씨 시즌이 출시됨에 있어서 시세 변동에 대한, 물론 이 출시 전에는 제가 팔지 말라 그랬어요. 하지만 그래도 조금 직관적으로 조금 제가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좀 보겠습니다. 우선은 엠씨 시즌에서도 좀 나눠야 돼. 유럽 선수들과 어, 비유럽 선수들도 나눌 수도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통상이야, 통상적으로. 자, 유럽 선수들은 출시 이후 그리고 안정화가 되지 않았을 때는 똑같아. 이비에스 시즌의 공급이 충분하지 않을 때, 그때는 여러분들 엠씨 시즌 쭉 오를 거야. 왜 이게 상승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은 이전 영상을 다시 보시거나 아니면 제가 다시 설명드리자면은 이비에스 시즌을 구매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거를 수요하고 싶은 사람들, 구매하고 싶은 사람들이 게임을 해야 돼서 엠씨로 눈을 돌린단 말이야. 이비에스는 어차피 살 수 없으니까 엠씨의 수요가 올라가고 엠씨 시즌의 가격이 올라간다는 얘기죠, 여러분들. 이거 이해 못하면 여러분들 진짜로 제가 봤을 때 이거를 이해 못한다. 어, 좀 제가 봤을 때 네 대 정도는 넉넉하게 맞아야 돼, 진짜로. 내 영상 보는 사람들은 진짜 이제는 맞아야 돼. 체어샷 존나 날려야 돼, 진짜 체어샷. 체어샷 바로 날려야 돼, 여러분들. 육각형 의자로다가. 이비에스가 점점 안정화가 됨에 따라서 여러분들 엠씨 시즌의 가격이 떨어지겠죠. 이 선수들은 하락의 폭이 크지. 왜냐면은 뭐 유럽 선수 중에 유명한 선수들이 많이 나온단 말이야. 그죠? 그렇기 때문에 가격 하락의 폭이 클 거다. 이 선수들을 대체할 수 있는 다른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 비유럽 선수는 출시가 안 되죠. 그래서 하락의 폭이 적을 것이다. 물론 여러분들 비제이의 말이 정답은 아니지만 제가 지금까지 시세 관련해서는 조금 그래도 정확도가 높았다. 지금 볼까? 호나우두 백팔십삼억, 발락 백오십팔억. 이번에는 그래도 좀 패닉 셀이 적네, 확실히. 예전보다는 확실히 많이 적어졌네. 그지? 그래서 시세가 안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는 거야. 근데 지금 또 공지 보고 그냥 허겁지겁 달려가지고 또 팔아버리는 그런 호랑말코 같은 약간 흑우는 진짜 없어야 돼, 이제. 지금도 내가 말했잖아. 진짜 맞아야 돼. 나 스스로가 악당이 되겠다. 황장수 병장이 되겠다. 여러분들을 구타하는 부조리의 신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팔지 마세요, 여러분들. 자, 엘에이치는 요거는 떨어진다고 기대를 하면 안 되지. 애초에 이비에스 시즌은 토츠, 토티같이 고오버롤에 존나 부자들만 쓰는 시즌이 될 거야, 이제 여러분들. 엘에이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미 가격으로 밑바닥을 쳤어요. 어, 비유럽 선수 중에서도 지금 엠씨 시즌으로 좀 가서 보면은 엠씨 시즌에서는 뭐 호돈, 아, 여름 선수들은 뭐 떨어지는 폭이 적을 거야. 그림판으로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시세가 이렇게 된다고 치면은 이때가 여러분들 영이 되는 점이 출시되는 지점이야. 처음에는 아니 요 정도로 갔다가 자, 유지되고 이비에스가 안정화가 될 때쯤 이렇게 떨어진다는 거지. 어? 약간 이런 곡선을 그린다는 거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엠씨 유럽이 아닌 선수들로 보면은 자, 마찬가지로 가다가 지금 이제 출시 딱 되면은 자, 올라가다가 아까 유럽은 훅 떨어졌죠.
얘는 이렇게 완만하게 가네. 완만하게 완만하게 완만하게. 오케이? 이때쯤이 이제 이비에스 이제 딱 그 안정화가 되는 시점이라고. 선수 다 팔아놨다고요? 냉동당님. 이거 근데 진짜 한 사, 오 개월 봐야지. 경제 시장이라는 거는 자원의 희소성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다 오케이? 어? 한국 십억 팀 맞추고 다 비피와 있다. 원래 얼마셨어요 구단 가치가? 자, 우선은 자, 이 남면 형님이 자 천오백오십억 비피와 냉동탁 자 백오십억. 자, 여러분들 솔직하게 좀 얘기해도 되나요? 따끔하게 얘기해도 돼? 여러분들은 그냥 병이다. 진짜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그냥 맞아야 된다. 여지없이 개 두드려 맞아야 된다. 정신 차릴 때까지 쳐맞아야 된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 예. 이 얘기를 수십 수백 번 했음에도 불구하고 뇌가 리셋된다는 거는 여러분들 기초교육을 다시 받아야 한다. 오로지 매 체벌만이 여러분들의 정신머리를 바짝 들게 할 수가 있다. 이 말을 좀 드리는 겁니다. 예? 싸게 사면 됨. 싸게 사면 됨. 싸게 팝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굉장히 오판을 했다. 야, 그래도 이 형님까지는 그래도 괜찮아. 이 형님까지는 그래도 괜찮아요. 냉동탁 이 형님은 족박같다 이제. 진짜로 진짜 이거는 방송인임을 떠나서 진짜로 여러분들 사커킥을 맞아야 된다. 왜? 지금 호나우두가 얼마야? 일 카가 이십억이다 여러분들. 출시된 지 십 개월이 지났는데 오버롤 백이짜리가 이십억이다 여러분. 그러면은 이비에스 굴리트가 출시했을 때 백오십억 예상이야. 이거는 이비에스를 그냥 못 쓰고 엘에이치를 다시 맞춰야 돼. 어. 이거는 진짜로 여러분들 좌뇌 우뇌에다가 타격을 줘가지고 뇌를 활성화를 시켜야 된다. 여러분들 태고의 달인맹기로 그냥 덩기덕 쿵다러라 막 이런 식으로 때려야 된다 여러분들. 아, 쪽박나. 이 형님 같은 경우는 살짝 쪽박이 났다. 저분 갱신싸움 하려는 건데 왜 구박 주는 거냐고? 갱신싸움을 못한다. 백오십억으로. 백오십억으로 갱신싸움을 못해요. 백오십억으로 갱신싸움 할 거면은 여러분들 요런 거 해야 돼. 요런 거 막 아르다 투란 요런 거 갱신싸움 해야 돼. 요런 거 여러분들. 예? 아우 그래요. 갱신싸움 할 수 있어. 나는 응원해. 나는 선생님 응원해요. 하지만 선생님의 손가락은 매크로로 이기지 못한다. 냉정하게. 선생님의 완패가 예상된다 이 말입니다. 못 이긴다니까? 내가 사면은 진짜로 여러분 사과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대장팀이 아니고 토티손으로 뭐 다른 거 맞추는 거는 그래도 괜찮아. 이비에스를 살려고 팀을 팔았다? 형님들은 이비에스가 아니라 지비에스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정도만 알아놔도 돼. 그러니까 이비에스를 팔기 위해서 팀을 팔지 말라는 거지. 여러분들도 <laughs> 따끔한 소리 듣고 싶지 않고 저한테 맞고 싶지 않으시면은 팀을 파는 걸 참아라. 아시겠죠 여러분들? 대충 그래프만 봐 여러분들. 엘에이치는 건들지 말고 엠씨도 유럽, 비유럽, 그 다음에 주장으로 나올 선수들 이런 걸 파악을 해. 그냥 엘에이치면 엘에이치는 그냥 다 먹고도 돼. 왜냐면 출시된 지 일 년 반이 됐으니까. 엠씨 우르르르 묶어가지고 그냥 와라라라라 하지 말고. 오케이. 다음 영상에서 만나자고. 안녕.